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크라우드스트라이크라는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까 하는데요. 원래 이 기업은 굉장히 고평가했던 기업으로 제가 조금 멀리했던 기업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최근 나스닥 폭락과 함께 valuation 관점에서 그래도 좀 나아졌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러한 의미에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떨어진 상태인데요. valuation 측면에서 크라우드스트라이크를 먼저 알아본다면은 삼십 퍼센트 하락하기 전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피에스 멀티플은 사십구 점 이삼으로 software as a service 기업들과도 비교했을 때 정말 고평가 기업에 속하는 기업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약 삼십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이 기업의 피에스 멀티플은 이렇게 삼십이 점 팔팔까지 떨어졌고요. 이천이십일 년 칠십팔 퍼센트 정도의 매출 성장률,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십육 퍼센트의 매출 성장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삼십구 퍼센트라는 매출 성장률을 감안했을 때 이러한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굉장한 매출 성장률 대비해서는 저평가라고 판단이 됩니다. 방금까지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스스로 매출 성장률을 기준으로 해서 valuation을 봤다면은 이번에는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peer group과도 비교를 해볼 것인데요. 크라우드스트라이크가 cyber security 기업이지만 그와 동시에 소프트웨어를 서비스의 형태로 배포를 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매출을 벌어들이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기에 software as a service 기업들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software as a service 기업들을 전부 데리고 왔습니다. 이들의 매출 성장률 중간값은 이렇게 사십삼 퍼센트이고요. 이 와중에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매출 성장률은 육십삼 퍼센트로 다른 peer 대비해서 전혀 밀리지 않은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육십삼 퍼센트라는 성장률은 정말 높은 성장률이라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러한 매출 성장률을 기반으로 크라우드스트라이크를 여기 이브이 Revenue Multiple 기준으로 valuation을 보도록 할 텐데요. 참고로 지금 보고 계시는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이십삼 점 사라는 수치가 지금 보고 계신 이 그림과 수치가 다른 이유는 여기에서는 피에스 멀티플로 분자에는 시가총액이 들어갔다면은 이번에는 기업의 부채와 현금까지 감안한 Enterprise Value가 분자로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분모로 들어간 이 매출액의 경우는 다음 십이 개월 기준으로 잡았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기준은 여기 모든 software as a service 기업들에게 동일한 기준으로 적용이 되었으므로 굳이 상관은 없습니다. 이브이 Revenue Multiple 기준으로 봤을 때 Software as a Service 기업들의 valuation 중간값은 이렇게 십칠 점 구로 크라우드스트라이크가 이십삼 점 사의 multiple을 보여주고 있으니 상대적으로 고평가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에서 제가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굉장히 저렴하다고까지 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본다면은 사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생각만큼 그렇게 또 고평가는 이제 아닙니다.
저희들이 봐야 하는 부분은 크라우드스트라이크보다 고평가를 받고 있는 이러한 기업들이 과연 크라우드스트라이크보다 높은 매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지를 알아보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아보았습니다. 아까 제가 보여드린 기업이 이 도표 안에 전부 다 나열되어 있고요. X축은 매출 성장률, 그리고 여기 Y축은 multiple입니다. 이 도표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쉽게 설명드리자면은 다음과 같은 표를 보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텐데요. 매출 성장률은 높은데 낮은 multiple을 받고 있다는 것은 저평가되어 있다는 의미이고요. 반대로 매출 성장률이 낮은데 이렇게 높은 multiple을 받고 있다면은 그것은 고평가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인 매출 성장률이 높은데 multiple 또한 높다면 그건 적정한 valuation이고요. 반대로 낮은 매출 성장률을 갖고 있는데 낮은 multiple을 받고 있다면 그것 또한 적정한 valuation입니다. 이러한 개념과 함께 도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매출 성장률은 보시는 것처럼 육십삼 퍼센트이고요. 이브이 Revenue Multiple을 이십삼 점 사를 받고 있기에 지금 여기에 딱 위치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에 비해서 높은 multiple을 받던 기업들은 어디에 위치했는지 보도록 할 텐데요. 가장 높은 multiple을 받고 있던 이 Cloudflare, 넷의 경우는 매출 성장률은 오십일 퍼센트인데 multiple은 육십일 점 사나 받고 있습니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보다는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스노우는 어떨까요? 스노우의 경우 오십칠의 multiple을 받고 있습니다. 높은 multiple이긴 합니다만 이 기업의 경우는 매출 성장률이 자그마치 백십 퍼센트나 됩니다. 높은 multiple이지만 높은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스노우의 경우는 적정한 valuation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크라우드스트라이크와 동일한 cyber security에 있는 기업인 Zscaler는 어떨까요? Zscaler의 경우는 육십이 퍼센트의 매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삼십팔 점 오의 multiple을 받고 있습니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가 이렇게 오히려 일 퍼센트 더 높은 매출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Zscaler가 더 높은 multiple을 받고 있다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성장하는 매출의 기울기에 대비해서 주가가 앞서서 더 많이 성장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밖에 빌닷컴, Datadog, Monday를 제외한 Unity, Shopify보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가 더 높은 매출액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죠. 아까는 매출 성장률을 기준으로 보았지만 Rule of 포티를 기준으로 보면 어떨까요? 참고로 이 Rule of 포티는 지난번 팔란티어 영상에서 소개를 드렸지만 Rule of 포티란 소프트웨어 기업을 평가하는 잣대 중 하나로 Free Cash Flow 비율과 매출 성장률을 합쳤을 때 사십 이상을 넘어가면은 그 기업은 좋은 기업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서 높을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Rule of 포티는 지난 십이 개월을 둘러봤을 때 구십오 퍼센트로 빌닷컴, 스노우, 그리고 제트아이를 제외한 대부분의 기업들보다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 십이 개월이 아닌 지금 현재 free cash flow를 대입해서 Rule of 포티를 산정했을 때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일 퍼센트가 오른 구십육 퍼센트로 대부분의 기업들보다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Rule of 포티를 X축으로 놓고 multiple을 똑같이 Y축으로 놨을 때를 본다면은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대부분의 기업들보다 높은 Rule of 포티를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업들보다 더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크라우드스트라이크가 정말 저렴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기업이 보여주고 있는 기업 실적 대비해서 그리고 다른 경쟁사 대비해서 저평가라는 것을 알아보았으니 그 외의 사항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높은 매출 성장률은 단연코 많은 고객들에 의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서비스를 받게 된 고객의 숫자는 지난해 동분기 대비해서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나 성장해주면서 굉장히 빠른 성장률을 보여주었고요. 포춘 백 개의 기업 중에서 육십세 개의 기업이, 포춘 오백 개의 기업 중에서 이백삼십사여 개의 기업들이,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위 이십여 개의 은행 중에서 열네 개의 은행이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보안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을 정도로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기술력은 두루두루 인정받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높은 고객 유치율은 물론 많은 고객들이 자신들이 사용하는 서비스의 레벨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다는 것을 Dollar Based Retention Rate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요. 참고로 이 지표는 같은 숫자의 고객들을 기준으로 자신들이 사용하는 서비스의 등급을 업그레이드하면 백 퍼센트 이상이고요. 다운그레이드 하면은 백 퍼센트 이하가 되는데 백이십 퍼센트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봤을 때 얼마나 많은 고객들이 크라우드스트라이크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만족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게다가 크라우드스트라이크는 non-GAAP 기준으로 봤을 때 실제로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입니다. GAAP 기준으로 본다면 아직도 적자이긴 하지만 Stock-Based Compensation을 제외시킨다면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영업이익률은 십삼 퍼센트로 흑자를 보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나중에 기업이 성장할 만큼 성장한 뒤에 직원들을 대상으로 주는 Stock-Based Compensation 지급을 멈춘다면은 그때는 GAAP 기준에서도 충분히 흑자가 나겠습니다. 이제는 마지막으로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balance sheet 알아보겠는데요. 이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자그마치 일 점 구일 billion 달러의 현금을 들고 있는 기업입니다. 전체 자산 중에서 육십사 퍼센트를 현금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면 장기부채는 칠백육십칠 million 달러인데요. 이것은 은행을 대상으로 내야 되는 부채로 단기 부채도 아닌 일 년 이상인 장기 부채입니다. 갖고 있는 현금으로 그냥 퉁쳐도 현금이 너무나 많이 남으므로 크라우드스트라이크의 재무 상태는 매우 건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여기 Deferred Revenue는 부채로 볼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고점 대비해서 약 이십팔 퍼센트 떨어진 크라우드스트라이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비록 이 기업은 이십팔 퍼센트 정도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저평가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 기업이 보여주는 훌륭한 실적 그리고 좋은 미래 전망과 비교를 한다면 괜찮은 valuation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에서는 확신만큼 또 위험한 것은 없기 때문에 항상 분할 매수를 준비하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안전한 투자 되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기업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